봉석 씨 칠순잔치. 반가운 얼굴들이 모두 모였다.
자주 뵈야죠.
위암이었던 만식 씨.
건강은 좀 어떠세요?
지병으로 고생하는 사촌 동생들, 관절염에 디스크인 친구들까지. 나이와 병 앞에 장사 있으면 좋으련만. 이때 특별한 손님이 오셨다.
상담 완료 시 가볍고 따뜻한 대형 거위털 이불 무료.
칠순이 넘으신 분도, 암을 앓으셨던 분도, 지병이 있으신 분도 더 새로워진 AIA 생명 무배당 꼭 필요한 건강보험. 3개월 이내 추가 검사 등의 의사 소견이나 2년 이내 입원 수술 이력이 없고 5년 이내 암 치료 이력이 없는 경우 가입 가능합니다. 질병 입원 시 4일째부터 하루 4만 원씩 120일까지 보장하고 최초 가입 1년 미만 시 50% 지급해드립니다. 게다가 갱신을 통해 최대 100세까지 보장됩니다.
지금 바로
전화 주세요.
상담 완료 시 가볍고 따뜻한 대형 거위털 이불 무료.
080-500-4949.
본 상품은 40세부터 75세까지 가입 가능하며 만기 환급금이 없는 순수 보장형입니다. 보험료는 정기간 월납 50세 기준 남자 21,640원, 여자 30,600원입니다. 10년 만기 갱신형으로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. 50세 남자 기준 21,640원인 보험료가 1회 갱신 시점인 60세에는 22,640원으로 인상될 수 있습니다. 이는 가정에 의해 작성된 예시이며 실제 보험료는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. 중도 해지 시 해지 환급금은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습니다. 청약일부터 30일 내 보험증권 수령 후 15일까지 청약 철회가 가능하며 3일 이내 보험료를 돌려드립니다. 청약 민옥취, 약관 및 청약서 미교부, 설명 의무 불이행 시 계약 성립일부터 3개월 내 취소 가능합니다. 기존 계약 해지 후 신계약 체결 시 인수 거절, 보험료 인상 또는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확인 바랍니다.